이거 하면은 적팀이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 여기 아무것도 안 보임. 이 앉아도 안 보여. 오멘 여기서 혼자 가는 게 안 좋아요. 왜냐면은 오멘 죽자마자 연막이 사라지거든요. 이 너무 큰 리스크예요. 여기 만약에 여기서 두 명이 나와서 피크했으면 이 오멘이 백 퍼센트 죽었고, 우리 팀원들이 연막이 없어요. 한 라운드 동안. 여기서 갈 거면은 한 명 이상 가거나 아니면은 늦은 타이밍에 가는 거. 어떤 라운드든 이렇게 하는 게 안 좋아요. 요거 프랙처에 들어가서 어떤 각을 먼저 해, 확인해야 되는지 보여드려야겠다. 보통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적이랑 만날 수 있는 각은 여기에요. 요거부터 째야 돼요. 적 입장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여기서 나오니까 우리가 공격을 할 때 먼저 여기서 째야 돼요. 여기 예를 들면 적팀이 뭐 체임버나 제트 있으면은 이런 각 많이 잡아요. 이런 각. 이거 모르면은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거. 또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는데. 잘 쏘세요. 이번엔 진짜 잘 쏘세요. 여기서 쏠 때 앉지 않아요. 이거는 진짜 엄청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제트랑 싸울 때 쏘고 못 맞췄으니까 다시 들어오는 거, 이거 진짜 좋아요. 뭐, 뭐 텔, <laughs> 텔강 상황은 조금 위험했는데 그 전에는 잘했어요. 고티에서도 안 앉을 때도 되게 많아요. 아, 이거 좀 아쉽다. 이거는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은 여기 깔았잖아요. 이거 빨리 쏴야 돼요. 아니면은 여기서 우리 똑같이 피해망상을 날려요. 그래야 적도 안 보이고 우리도 안 보여요. 이거 차 자신 있으면은 여기 빠르게 세 발 놓고 오른쪽으로 무빙 친 다음에 반동 초기화 된 다음에 다시 나와서 피킹하는 게 이거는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숨는 게 어차피 우리 위치가 들켰잖아요. 이거는 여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스펙터니까 run and gun 할 가능성이 더 높아가지고 한 요 정도 잡아야 돼요. 이 정도면 진짜 훨씬 더 잡기 쉽잖아요. 헤드라인 여기 있는데 요렇게까지 끌어치기 해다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근데 나가는 게 괜찮아요. 뭐, 아, 이게, 와! 오케이. 라운드 중에 이렇게 조준을 바꾸면은 우리 갑자기 여기서 아다리 안 맞아고 촉이 나와서 우리 잡을 수 있어요. 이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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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이렇게 라운드 도중에 조준을 바꾸면 안 돼요. 이거 안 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삼 대 이 상황이고 여기 제트 있었잖아요. 만약에 제트한테 죽고 이 대 일 되는 거예요. 이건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적팀이 어차피, 그쵸, 제가 말했죠. 죽으니까 이제는 이 대 일 되는 거예요. 지는지 안 지는지 볼까? 그쵸, 졌다. 이 라운드 오멘 때문에 진 거예요. 헤드라인 잘 잡고 이런 거 다 뇌지컬이에요. 이 오멘이 어떤 포지션을 잡는 게 좋냐면은 좀 보여드릴까? 인게임에 들어가서 뭐 아까 계속 여기서 잡았잖아요. 여기서 그냥 체임버 있으니까 여기 하나 함정 깔아달라고 하고 그냥 여기 안에 있는 게 좋아요. 얘네들이 오, A를 오면은 그냥 여기서 뭐 연막을 치, 쳐줄 수 있고 요 정도?
이런 one way. 이런 one way면은 그냥 사이트 안에 있어도 되거든요. 아니면은 우리가 진짜 여기까지 수비하고 싶다. 이렇게 one way를 치시면 돼요. 보시면은 요 one way 되거든요. 아니면은 어, 여기서 이런 자리 여기 오는 것도 괜찮아요. 팀을 하나 더 굴려서 적팀이 소리 내면은 피해망상 깔고 나와서 peeking하는 거, 이런 플레이도 할 수 있고, 만약에 우리가 가끔씩 뭐 이런 자리를 잡는다. 왜냐면은 적팀이 A를 잘 안 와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B쪽으로 더 빨리 백업 갈 수 있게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랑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랑 거의 십 초 차이가 날걸요? 그 십 초 안에 진짜 백업이 훨씬 더 빠르게 올 수 있잖아요. 뺑 까야 돼요. 이걸 뺑. peeking하면 뺑하고 오른쪽에 있다. 아이고 무루 뺑 저, 들었어요. 뺑. 뺑 들었다면은 요루가 peeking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 피해망상 깔고 우리가 세이지를 봤잖아요. 세이지를 봤는데 요루가 안 보여요. 요루가 오른쪽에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계속 뛰어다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방금 이렇게 피망을 깔고 여기서만 봤잖아요. 여기서 계속 여기 있고 빠르게 연막을 이렇게 쳐요. 아, 이거 잘못 쳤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각한테 안 보이고 세이지랑 다시 싸우고 있으면 계속 싸우고 이 타이밍에 우리 잡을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여기 숨어 있었잖아요. 요루가 아까 여기쯤도 있었는데 여기까지 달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연막을 치고 빠졌으면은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이건 조금 좋은 연막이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A main에서 peeking을 할 때 쓸 수 있는 one way가 있거든요. 살짝 저 나온 위쪽으로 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하면은 적팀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기 여기 아무것도 안 보임. 이 앉아도 안 보여요. 한 여기까지 와야 보여요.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은 우리가 이미 쏠 수 있거든요. 이거 이분이 잘한 거예요. 여기서 계속 째지 않고 째고 빠지고, 그리고 조금 더 뒤에 한, 한 이 초 뒤에 다시 째고 빠지고. 이건 진짜 좋은 습관이에요. 탁 탁 탁 탁. 뭐, 와, 무슨 해상도야 이거. 와, 이거 이천십 년에나 게임하는 거 같은데. 음질도 <laughs> 레전드인데? 아니 음질이랑 화질 왜 이래. 와, 이거 다 켰는데 미친. 이거 보여요 여러분? 위에 클라이언트 에프피에스, 서버 tick rate, 전체 프레임 시간, 유효 시간, 씨피유 시간, 씨피유 render 시간, 알알 시간 심 다 켰어.
아니 오늘도 임무 완수가 이거.
이 게임 어떻게 이렇게 해요?
야, 아이소.
윈도우 짱구 인정까지 진짜 너무 완벽한데.
미드 미드 챔버.
이거 총을 왜 샀어요? 어, 킥이 잘 탔다 이거. 잘 잡았고 nice. 잘 잡았다 이거. 진지하게 <laughs> 봐야 되는데 와씨. 아니 open mic까지 완벽한데?
어, 뭔데 뭔데 뭔데?
아니 스피커로 게임하잖아 이거. 스피커로 게임하고 있어 이거.
아, 에이 뭐냐?
아, 이거 투바랑 듀오구나. 삼각 팬티랑 사각 팬티 뭐야 이게.
어, 맞네. 아니 부수라고. Nice. Nice.
나이스. 실력은 나쁘지 않거든요. 게임 못하는 거 아니라면 <laughs> 상황이 너무 웃겨요 진짜. 실버 이 친구 진짜 잘해요. 이제 제가 본 실버 중에 큐큐 제일 잘 타요.
뽕비 어?
나이스! 잘 잡았다 이거. 이거 잘 잡았는데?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쵸? 수류탄 날리고 큐큐까지 타고
약간 오른쪽 와인 있을걸?
잘 잡았고 잘 잡았다! 이 와인이 있을 텐데. 오! 잘했다. 아니 잘하는 애 그냥 <laughs> 웃겨 진짜. 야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겠다. 아, 유튜브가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큐 하나. 어 이거는 확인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거 보시면은 여기서 피킹 안 했잖아요 우리 팀. 그래서 이거 걸어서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 진짜 checking 잘했어 이건. 이거 계속 이거 피킹하는 게 안 좋아해요. 어퍼니까 싸우는 게 안 좋고 그냥 돌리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거치는 게 <laughs> 십 점 안 되는 십 점. 아니 카톡까지 나왔어. <laughs> 아이 야! 그만 보여줘. 이어폰 좀 끼고 게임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거. 다이소 가서 그냥 아무나 뭐 이천 원 삼천 원짜리 이어폰을 사시면 골드 갈 수 있습니다. 이 큐큐 타는 굽이 진짜. 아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팀원들이 진짜 길막을 했으니까 못 단 거예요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해요 인정?
Surprise, motherfucker.
<laughs> 이거 소파 진짜. 그리고 좀 다른 잘하는 점이 뭐냐면은 여기서 케어가 칼 날리잖아요. 이거 바로 반응해서 쏘는 거. 이거 진짜 유튜브에서 흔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진짜 볼면에서 가끔씩 안 쏘는 들이 있거든요. 와, 오! 오! 오 잘하는데? <laughs> 야 큐큐 타고 두 명 잡았으면 이거 진짜 인정이다. 큐, 아 이건 맞았어. <laughs> 소바공한테 맞고 맞고 시작합니다. 이거 아, 안 맞았네? 근데 이건 <laughs> 이건 피닉스 <laughs> 진짜 뭐야 이 새끼야 이거. 일단은 좀 부족한 게 장비부터 그거는 환경 바꾸시면은 무조건 플래티넘 갈 수 있어요. 진짜 환경 때문에 지금 실버 있는 거예요. 진짜 골드 삽 가능, 플래티넘까지도 진짜 어느 가능성이 있어요 진짜로. 스피커만 안 하시면 진짜 무조건 올라갑니다. 와 진짜 오늘 알찼다. 어우.